Hello everyone. 미드 영어회화 핵심 패턴 이백삼십삼 중급편. 오늘은 패턴 백칠십삼. 오늘의 패턴은 Today's pattern is not worth 동사 ing about blah blah. It's not worth 동사 ing blah blah about blah blah. Blah blah에 대해서는 동사 해봤자야 라는 패턴입니다. It's not worth 동사 ing blah blah about 플러스 명사. 명사에 대해서는 동사 해봤자야 라는 패턴입니다. 이제 와서 걱정하거나 이미 벌어진 일을 수습하려고 해봤자 소용없는 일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동사해봤자 소용없어 라는 의미로 이 패턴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치사 about 뒤에는 후회하는 일이나 소용없는 일이 무엇인지 밝히면 되겠습니다. It's not worth 동사 ing blah blah about 플러스 명사. 직역하면 가치가 없다. 동사하는 것은 명사에 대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It's not worth lying about your age. It's not worth lying about your age. It's not worth 하게 되면 it 하면 그것이 아니고 뒤에 있는 동사 ing가 진주어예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Worth, 가치가 있는. 그래서 it's not worth, 가치가 없다. 뭐 하는 것은 lying. Lying 하게 되면 lie, lay, lay, 거짓말하다의 뜻이죠. 거짓말하는 것은 about your age. 당신의 나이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것은 가치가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It's not worth caring about what they say. It's not worth caring about what they say. It, it's not worth. 가치가 없다. Caring about. Care 하게 되면 보살피다, 돌보다, 마음 쓰다 이런 뜻인데요. Care about 하면 blah blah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그 다음에 마음을 쓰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at 주어 동사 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what they say, 그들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신경을 쓰는 것은 가치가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It's not worth talking to him about responsibility. It's not worth talking to him about responsibility. It's not worth, 가치가 없다. 뭐 하는 것은 talking, 말하는 것은 to him, 그에게 about responsibility. Responsible 하게 되면 책임 있는, 책임져야 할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responsibility, ability 하게 되면 명사형 접미사인데요. 책임, 의무 이런 거죠. 책임에 대해서 그에게 말하는 것은 가치가 없다. 소용이 없다는 거죠. 오늘은 미국 드라마 The Office 중에서 대화체를 가져왔습니다. Will you ask Michael how many of us will be laid off? Will you ask Michael how many of us will be laid off? Will you ask Michael? 당신은 마, 마이클에게 물어볼 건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How many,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of us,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will be laid off? Will be laid off. Lay off 하게 되면 무슨 뜻일까요? 네, lay off 하게 되면 예, 임시해고하다, 휴직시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남에게 폐 끼치는 짓을 그만두다라는 뜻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고가 될 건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라는 거죠. 마이클에게. 그랬더니 no, it's not worth irritating him about the merger. No, it's not worth irritating him about the merger. No, 싫어. It's not worth. 가치가 없어. Irritating him. Irritate, irritate 하게 되면 짜증나게 하다, 안달나게 하다, 화나게 하다. 그를 짜증나게 하는 것은 가치가 없다. About the merger. Merger라고 했을 때 merge 하게 되면 합병하다, 병합하다, 합쳐지다. 예, 그래서 merger 하게 되면 흡수합병, 합동, 합당, 합해지는 겁니다. 통합, 연합. 합병에 대해서 그를 짜증나게 하는 것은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I think we have a right to know. I think we have a right to know. 나는 생각한다. We have a right. Right 앞에 a가 붙어 있으니까 관사, 다음에 명사. 그래서 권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죠. 우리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난 생각한다. 어떤 권리죠? To know, 알아야 할. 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then you ask him. Then, then 하게 되면 바로 그때, 그리고 나서 그러면, 그러면 you ask him. 네가 그에게 물어봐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I have enough anxiety right now. I have enough anxiety right now. Anxiety 하게 되면 불안, 걱정, 염려, 근심이죠. 나는 충분한 불안, 걱정을 가지고 있어. Right now, 바로 지금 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의 퀴즈, 소음에 대해서는 그들에게 불평해봤자 소용없어. 불평하다, complain, complain, 불평하다. 소음은 noise, noise. 그래서 complain to them about the noise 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It's not worth complaining to them about the noise. It's not worth complaining to them about the nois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가치가 없다 세 단어. 거짓말하는 것은 하나, 한 단어. 당신의 나이에 대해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가치가 없다 세 단어. 신경 쓰는 것은 한 단어. 그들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가치가 없다 세 단어. 말하는 것은 한 단어. 그에게 두 단어. 책임감에 대해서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가치가 없다 세 단어. 그를 짜증나게 하는 것은 두 단어. 그 합병에 대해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ive, 가치가 없다 세 단어. 불평하는 것은 한 단어. 그들에게 두 단어. 그 소음에 대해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